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장두식 예, 작가입니다. 예, 오늘 이 시간에는 예, 먼저 번에 시리즈 일 번, 이 번, 삼 번 진짜 용된 나라 대한민국이라는 그 책의 내용을 소개를 했습니다. 예, 지금 이 시간에는 예, 나머지 사 번, 오 번, 육 번 시리즈를 예, 내보내겠습니다. 이 책을 예, 쓰신 분은 먼저 번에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예, 차피득 어, 회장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이천십사 년도에 책을 발간을 하신 거죠. 그러니까 벌써 한 칠 년이 좀 넘었습니다. 그 이 책 내용 중에서 예, 사 번 시리즈 일본을 앞지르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그 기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사실 우리 어렸을 때는 그 생활 필수품이 귀하고 없어서 예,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미제나 일제를 많이 찾았습니다. 예, 치약부터 그 다음에 비누까지, 또 티비는 물론이고 일제만 찾았습니다. 그때는 그때 일제가 제일 좋은 상품이었습니다. 미제나. 그런데 이제 세상이 많이 예, 바뀌었습니다. 요거 한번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. 일본이 승승장구 잘 나갈 때 세계 어느 나라도 일본을 무시하지 못했지만 그때에도 일본쯤이야 하고 내려다보는 나라가 하나 있었으니 곧 한국이었다. 제조업 강국인 일본이 한국에 드디어 무릎을 꿇고 말았다. 티비, 예, 또 스마트폰, 엘시디, 반도체, 그리고 예, 가전제품 등에서 모두가 그렇게 되었다. 일본은 이 분야에서 한국을 다시는 따라올 수 없게 예, 만들었다. 삼성과 엘지는 예, 낮은 가격에 좋은 예, 품질로서 계속 만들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지만은 일본은 예, 실상 그렇게 예, 못하고 있다. 예, 이런 내용의 기사입니다. 예, 맞죠? 예, 일본은 예, 지금 음, 우리나라보다 많이 뒤처지고 있습니다. 티비, 스마트폰, 엘시디, 뭐 반도체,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. 예, 또 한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이제 세계는 우리의 무대. 예, 오이시디 국가는 세계를 자지, 아, 자지우지하는 나라들이다. 곧 세계 무대에 의해서 활약하는 주연 배우에 비유할 수가 있다. 우리는 지금까지 무대 아래서 무대를 내려다보고 웃고 울고 박수치던 구경꾼이었으나 이제 우리는 오이시디 회원 국가라서 더 이상 구경꾼이 아니고 무대 위로 뛰어오른 연기자의 신분으로 예, 변한 것이다.
다시 말해 지금까지는 자그마한 개천에서 살던 미꾸라지가 용이 되어 저 넓은 항해바다를 뛰어넘어 단번에 태평양을 비롯한 오대양으로 그 활동 무대를 넓혀간 것이다. 따라서 우리는 지금부터 선진국 국민답게 살아야 한다. 예, 지금까지 체면 불구 즐겨하던 예, 사천이 땅 사면 배가 아픈 사람들의 그런 옹졸한 짓들은 이제 미련 없이 떨쳐버려야 한다. 우리는 엑스트라가 아니고 당당한 예, 주연 배우다. 그리고 우리는 다른 연기자들이 흉내도 못 내는 새롭고 멋진 연기마저 보임으로써 세계 관중들을 사로잡고 있다. 예를 들어서 예, 그 전에 새마을운동, 또 후진국 보급, 또 월드컵, 그리고 지금 잘 생산해내고 있는 스마트폰, 또 반도체 등등 이미 우리 관중석에서는 우리에게 열광과 힘찬 박수를 보내고 있다. 세계는 우리 무대가 되었고 세계는 놀랍게 발전하는 우리를 보면서 부러움을 넘어 시기 질투까지 하게 되었다. 전 세계에서 최고 높은 백육십이 층짜리 건물을 짓는 나라가 지구상에서 우리 말고는 또 없, 없다. 한국이 신생 선진국이 된 것은 세계가 기정사실로 다 인정하고 부러워하고 있는 마당에 당사국인 우리나라 사람들만이 대부분 이것을 잘 모르고 인정도 하지 않으려고 있는 것 같다. 예, 정치인들이 예, 정치만 좀 예, 잘하면은 예, 소원이 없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